두부야, 이거 어때, 이거?
두부 뭐 살까? 아이고, 그거 할까? 친구한테 그거 줄까? 응? 선물 그거 줄까? 두부 쇼핑하고 있어? 응? 그 마음에 들어? 두부 먹을 거야? 두부 다이어트 하니까 이거 한 개만 먹을까? 이거 마음에 들어? 이거 할까? 응? 이거 할까? 콩이는 뭐 할까? 콩이 친구한테 선물할까?
오늘은 옷장 정리 좀 해볼까? 옷장 정리해볼까?
뭐? 옷장 정리라고?
우리 콩두부 옷 많지? 음, 옷 엄청 많아. 여기도 있고. 그치? 왜? 음, 샘플 사료랑 우유도. 자, 두부야. 이제 두부 장난감 두부 할 것만 하고 나머지는 친구들 주자. 자, 장난감 많다 그치? 새 장난감 또 이렇게 많네. 콩이 펭구 만났잖아. 저 있네. 저 있네.
아이고, 펭구가 사투리가 너무 많이 심한데요.
콩이야. 어, 어, 그렇네. 두부야. 두부야. 아주 무서워. 우와, 두부야, 거기서 뭐해?
아, 이만큼이나 줄 거야?
좋네.
응. 샘플 사료가 너무 많아가지고 우유도 다 못 먹던 거. 두부야, 이거 친구한테 줄까? 응? 친구한테 선물할까? 두부, 언니 보세요. 두부야, 알지? 아구 예쁘네. 여기 한번 옷을 빨아가지고 주려고요. 이렇게 세탁기를 돌릴 예정이에요. 콩이랑 두부 안 입는 옷이 이렇게 많았어?
근데 사실 여기 완전 새 옷도 있어. <laughs> 이런 거 완전 새 거. 이것도. 사실 두부랑 콩이랑 옷이 좀 안 맞거나 사이즈가 크거나 작아서 안 입는 옷이 너무 많네요, 보니까. 아마 이것도 우비도 완전 새 거. 이것도 완전 새 거. 이거는 사이즈를 잘못 사가지고 콩이랑 두부한테 너무 커가지고 요거랑 요거 요 모자도 너무 큰 거예요, 콩이랑 두부한테는. 그래서 요거도 그냥 기부하기로 했고, 뭐 이런 옷도 아마 완전 새 거예요. 이것도 안 입은 옷이거든요. 완전 새 거. 그래서 그냥 버리기에는 너무 아까우니까 좋은 일에 쓰라고. 요거는 기저귀인데 사실 콩이랑 두부 남자잖아요. 근데 여자 걸로 잘못 산 <laughs> 거예요. 그래서 요것도 기부하는 걸로 이렇게 여기랑 요거 하네스 이런 것도 세트로 완전 새 거거든요. 아무튼 이렇게 기부하도록 할게요. 콩아, 두부야, 오늘 친구한테 가자. 가서 선물 주고 오자. 어이? 예. 시골 view 짜란.
와, 이쪽에, 이쪽에 완전 눈인데?
시골 왔어요. 응?